안녕하세요. 연수주간 업데이트 연수업 이 부 시작했습니다. 네, 오늘 연수업 이 부에서는요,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아, 이분은요, 언제나 우리 연수구민분들의 편입니다. 제 소개에 힌트가 있는데요. 누굴까요? 바로 연수구의회 편용대 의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특별한 사람은 아니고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연수구의회 의장 편용대입니다. 항상 아낌없는 성원을 해주시는 연수 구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선배 의원님들 그리고 동료 의원님들께도 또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연수구의회는 구민 여러분의 뜻과 민심을 존중하고 의원들 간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며 집행부와 협치해서 연수구 발전을 위해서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성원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인터뷰를 진행하는 연수 스튜디오 개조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우리 많은, 많은 여러 가지 제작 콘텐츠를 만드셔서 우리 국민들에게 재미와 행복 그리고 연수구의 소식을 원활하게 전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소통하는 열린의회, 또 마음을 울리는 감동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제구 대 연수구의회를 시작했는데요. 어느덧 팔 개월이 지났습니다. 네, 그동안 의정활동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예, 글쎄요. 어떻게 지금 어느덧 이제 팔 개월이 지났습니다.
네.
어, 그동안에 의정활동을 하면서 제일 관심을 갖고 또 적극적으로 저희가 모든 의원들이 어, 민원에 대한 부분을 제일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어, 민원이라는 게 주민들의 불편사항이나 또 주민들이 어, 제대로 전달되지 않은 사항을 저희 의원들에게 전달하면 저, 제일 먼저 저희 의원들은 현장에 나가서 민원인들의 정말 작은 얘기라도 귀 기울여 듣고 그것을 집행부와 상의하고 그 민원인들의 불편함을 조금이라도 해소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움직였습니다. 제 자신도 마찬가지로 현장을 방문하는 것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고 현장 방문도 해보고 나름 열심히 했지만 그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의회 의원으로서 본연의 기능, 본연의 의무라고 생각하는 민원 해결에 좀 더 노력하고 좀 더 집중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민원 해결을 하기 위해서 집행부와 상의하고 또 집행부와 논의하고 집행부와 같이 고민하고 그런 많은 활동을 해왔지만 어, 민원인들의 바람이 그대로 백 퍼센트 다 해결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저도 의원으로서 나름 열심히 했지만 의원으로서 한계도 느꼈고 또 아쉬운 부분도 많고 앞으로 그런 부분은 우리 의원들이 고민해야 될 부분, 또 집행부에 계신 분들도 같이 고민해 주시면 민원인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예.
네. 어, 의장님, 그 연수구의 현안 사항 중에서 의장님께서 특별히 관심 갖고 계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연수구의 현안이라 그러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벽산빌리지, 어, 거기 문제 해결 방안, 어, 사실은 우리 구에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인천시와도 접촉을 해봤고, 근데 좋은 소식을 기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연수구 전체가 안고 있는 문제, 연수구의 인구가 사십만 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응급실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특히 연수구의 적십자병원 응급실이 있지만 송도에는 인구가 이십만이 넘지만 응급실을 갖춘 병원이 하나도 없습니다. 연대 세브란스 병원이 착공이 돼가지고 빠른 공사를 진행하고 있대지만 삼 년이 걸릴지 오 년이 걸릴지 우리 주민들이 실제로 이용을 할 수 있는, 진짜 병원을 다닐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완공되기까지는 사실은 지금 얼마 걸릴지 아무도 확신할, 확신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근데 응급실이라는 게 진짜 일 분 일 초를 다투는 응급 환자인데 우리 송도에는 응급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지난번 유정복 시장님이 방문하셨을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유정복 시장님이 이재호 청장님한테도 한번 알아봐라. 근데 사실은 저희 송도나 연수구 전체로 봐서도 응급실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 다음, 음, 연수구 전체, 특히 송도 신도심의 문제가 대중교통 문제, 학교 문제 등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부분 참 중요하죠.
네네.
네, 하루빨리 개선됐으면 합니다.
네.
어, 연수구민의 행복한 그 삶과 또 행복한 삶의 질의 향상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앞으로 연수구의회 의정활동 방향이 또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의정활동 방향도 지금 말씀하셨지만 제가 제 개인적인 생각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연수구는 이 원도심과 국제도시 송도라는 데 두 군데가 이렇게 양분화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원도심과 신도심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겠습니다.
네.
원도심과 신도심의 균형 발전이라는 정말, 어, 우리 구청장님이나 우리 의회가 안고 있는 그 두 가지의 어떤 양면성이 있는데 균형 발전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실적으로, 어, 원도심에는 당장 오십 층, 칠십 층 고층 빌딩이 들어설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근데 신도심에는 오십 층, 칠십 층 고층 빌딩이 들어서고 공원과 그다음에 부타, 기타 부대시설, 편의시설, 위락시설이 어느 정도, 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원도심은 그렇지가 못합니다. 균형 발전이라는 의미는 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원도심의 오 층에 살고 있, 있는 주민이 송도의 오십 층에 살고 있는 주민과 생활 만족도 아니면 생활 행복 만족, 만족도가 동일하다면 저는 균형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원도심은 지금 새로운 신도심에 비해서 여러 가지, 어, 건축물이나 이게 현대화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 행정 서비스 또 우리 행정 지원 이것이, 어, 신도심에 비해서 원도심에 계신 주민들께는 좀 더, 어, 보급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집행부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우리 공무원분들의 지원이 많이 필요합니다. 원도심의 주민들의 부족한 부분을 행정 서비스나 행정 지원으로서 이렇게 메꿔주면 거기에 대한 생활 만족도나 행복 만족도 또한 신, 어, 신도심과 비슷하게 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집행부에 계신 많은 분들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앞으로의 그 구정 방향, 우리 의회 의원님들의 어떤 앞으로의 미래 지향적인 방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역시 처음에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 소통하는 의회, 마음을 울리는 감동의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의원님들 모두가 개개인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정말, 어, 앉아서, 어, 전화를 받고 그 다음에 민원인들이 들어오기보다는 현장 방문을 우선시하고 현장에 무슨 일이 있으면 다 같이 나가서 그 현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또 피부로 체험하면서 좀 더 주민들에게 가깝게 다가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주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네.
네, 이게 바쁜 와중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연수구민 분들, 이걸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먼저 주민 여러분들에 앞서서 구청 공무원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연수구에 지금 앞으로 진행되는 건립사업이 많이 있습니다. 청소년 수련관, 국제도시 도서관, 그 다음에 각 동의 어, 청사를 지금 건축물 건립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건축물이라는 것은 정말 오십 년, 백 년을 바라보고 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적극 행정의 공직 문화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절차와 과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십 년, 백 년 후에 이 건축물이 주민들에게 어떤 행복을 주고 어떤 만족감을 주는지 그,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민원을 두려워해서 인허가나 이런 부분을 신청을 반려하거나 또 필요 없는 과도한 규제는 철폐할 수 있는 그런 적극적인 행정문화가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이 개선된다면 우리 연수구가 발전하는데 분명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어, 우리 사십만 연수구민 여러분, 어, 우리 연수구는 지금까지 많은 발전을 해왔습니다. 인-, 이제는 인천의 명실상부한 어떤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인천을 넘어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가기 위한 기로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연수구의회와 집행부 모두가 한 몸처럼 연수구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 노력을 하겠지만 그 과정에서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지지, 관심, 응원, 격려가 꼭 필요합니다. 연수구의 주인은 우리 의회 의원들도 아니고 그 다음에 집행부의 공직자들도 아니고 우리 주민들이 진정한 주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연수구를 더 아껴주시고 우리 집행부의 공무원들을 격려해 주시고 의원들을 응원해 주시면 더 힘차게 일을 해서 연수구 발전을 앞당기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연수구의회 편용대 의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연수주간 업데이트 연수업은 여기까지로 하고요. 저는 다다음 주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연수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까지 연수!